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 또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햇살 다육입니다. 네, 오늘 또 햇살 다육에 또 신상 아이들이 또 엄청 많이 들어왔습니다. 네, 오늘도 이십 퍼센트 세일을 해주신다고 하니까요. 네, 이십 퍼센트 세일 받으면 엄청 또 내려갑니다. 네, 이쁜 아이들, 어, 또 한번 찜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햇살 다육은 한 포트만 마음에 드는 아이가 있어도 택배 가능합니다. 오만 원 이상부터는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고요. 네, 이 아이는 라즈베리 아이스입니다. 라즈베리 아이스가 또 들어왔는데요. 엄청 멋있죠. 아주 솔방울처럼 잎을 싹 이렇게 오목하게 오므린, 예, 요런 아이들이 들어왔습니다. 가격도 엄청 착하게 만 오천 원인데요. 세일 받으면 만 이천 원 됩니다. 요렇게 있는데요. 너무너무 이쁘죠. 네, 요렇게 솔방울처럼 이쁜, 네, 색깔도 핑크핑크하게 이쁘게 물이 들어오고 있고요. 네, 요렇게 사이즈는 지금 십, 어, 삼 센티미터 포트인 것 같기도 하고, 네, 어, 옆으로 다 삐, 나갔습니다. 집 나갔습니다. 사이즈가 <laughs> 이렇게 나옵니다. 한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것 같아요. 네, 십오, 육 센티미터 됩니다. 요런 아이들 오늘 만 오천 원인데 세일하면 만 이천 원 됩니다. 네, 요 아이는 또 크림베리가 들어왔는데요. 오, 이쁘죠? 네, 포트 자체만도 엄청 큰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고 얼굴 두수가 이렇게 딱 수형이 너무 잡혔습니다. 이쁘게. 네, 모주 가운데 있고 빙둘러, 네, 자구가 이렇게 달렸는데요. 네, 이 아이도 엄청 달달 묵은, 어, 묵은 티가 납니다. 네, 요렇게 이쁜 아이가 들어왔는데, 예, 크림베리 이만 오천 원에 있습니다. 이만 오천 원. 이 아이도 수형이, 어, 잘 잡혀 있고요. 네, 이쁘죠. 이 아이도 빙 둘러 자구가 잔잔한 자구가 이렇게 딱 나와 있고, 예, 잎장도 싹 오목하게 오므렸습니다. 네, 이 아이들 이만 오천 원인데요. 네, 이 아이는 밥은 또 엄청 많습니다. 이 아이는 밥은 엄청 많고, 네, 이렇게 아직까지는 살짝 덜 오므렸죠. 네, 이렇게 있습니다. 예, 세 개 있는데요. 이만 오천 원에 드리고요. 네, 세일하면 이만 원으로 내려갑니다. 네, 요 아이가 또 이런 연봉이 들어왔는데요. 엄청 깔끔하게 아주 잘, 예, 이쁘게 생긴 연봉이 들어왔습니다. 피멍도 이쁘고, 네, 밑에 자구들도 달려 있고요. 요 아이가 자연군생이라고 합니다. 네, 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자구들이 달려 있는 게 너무 이쁘고요. 네, 아주 탐나, 탐나는 아이입니다. <laughs> 네, 요 아이도, 어, 목대도 좋고요. 밑에 자구가 달리고 있고, 네, 요런 아이가 들어왔는데 가격 착하게 들어왔습니다. 만 사천 원에서, 네, 세일 받으면 만 천 얼마 될 것 같습니다. 한번 품어보시고요. 네, 요 아이가 블루 엘프가 들어왔는데 엄청 밥이 이렇게 많습니다. 예, 오, 잔잔한 얼굴들이 엄청 많고요. 네, 꽃송이도 이쁘게 아주 다 달궈졌고, 네, 코끝은 다 빨갛게 물이 들어있고, 목대도 있습니다. 이렇게 목대가 좋죠.
네, 요런 아이 포트도 한 십오 센티미터 되는 포트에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사이즈가 이렇게 나오네요. 이십 센티미터 가량 이렇게 나옵니다. 네, 전체 사이즈, 식물 전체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 요런 아이 이만 원에 있는데요. 세일 받으면 만 육천 원 됩니다. 네, 괜찮죠. 네, 다 목대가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목대가 아주 꿀목대로 있고요. 수형도 이쁘고, 어, 머리두수도 엄청 많습니다. <laughs> 네, 요런 아이 만, 어, 이만 원에 있고요. 네, 이렇게 또 나나 후크 미니가 들어왔는데요. <gasps> 와, 어, 가격이 너무 착한데요, 이거. 와, 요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두수가 엄청 많고요. 잔잔한 밑에 자구들도 많이 올라오고 있고, 네, 요렇게, 오, 자구 많이 나오네, 나오고 있죠. 이렇게 여기 보시면, 오, 잔잔한 자구 엄청 많습니다. 예, 요 모주 가운데 있고 이렇게 삥 둘러 자구가 엄청 많이 나오고 있고, 십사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요 포트가, 예, 식물이, 예, 십사, 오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네, 요런 아이들 오늘 만 이천 원인데요. 세일 받으면 또 구천육백 원으로 내려가죠. 네, <gasps> 너무 좋습니다. 네, 나나는 있어도 또 데리고 가고 싶은 아이가 이 나나죠. 음, 너무 괜찮습니다. 음, 품어보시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네, 요 아이는 기르바의 장미인데요. 아주 촘촘하게 얼굴수가 이렇게 많고요. 탑수가, 오, 너무 좋죠. 예, 두수도 한 오 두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그렇고요. 네, 요런 아이들 만 오천 원에 나와 있습니다. 오, <laughs> 네, 포트가 십삼 센티미터 포트인데요. 이렇게 가득이 차 있습니다. 두수도 많고, 예, 잘 묵어가지고 색깔도 핑크핑크하게, 예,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기르바의 장미입니다. 만 오천 원에 있고요. 네, 여기는 또 이렇게 키싱이 들어와 있습니다. 키싱. <gasps> 엄청 머리 두수도 많고요. 키싱은 진짜 여름에도 이쁜 아이가 이 키싱이죠. 네, 이 키싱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요. 두수가 이렇게 많습니다. 예, 요 대신에 요 아이가 합식일 수 있다고 합니다. 합식. 네, 합식일 수 있다고 하니까, 네, 그래서 아주 가격을 착하게 해드립니다. 만 원인데요. 택배, 아, 저기 세일 받으시면 또 팔천 원으로 내려갑니다. 와, <laughs> 요런 아이 팔천 원 너무 괜찮죠? 예, 이럴 때 품어보시고요. 합식이면 어때요? 이쁘면 됐죠? 네, 요렇게 이쁜 아이, 어, 키싱. 예, 이런 아이 또 만나기가 좀 어려운데요. 이렇게 만났을 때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키싱은 여름에도 이 색깔을 내주고요. 예, 잎장도 두툼하면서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엄청 사이즈가 풍성하고 좋습니다. 이게 합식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네, 한번, 어, 팔천 원이면 너무 괜찮죠. 네, 세일 받으시면 팔천 원으로 해드립니다. 품어보시고, 네, 요 아이가 또 블랙 호크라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입장이, 잎장 끝이 좀 특이하죠. 큐빅 프로스티처럼 이렇게 살짝 이렇게 접혀 있는 모습이 너무 멋있습니다. 네, 얼굴 두수도 엄청 많고요. 블랙 호크가 물들면 엄청 아주 빨갛게 진한, 진한 빨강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머리 두수 엄청 많습니다. 포트가 십일 센티미터 포트인 것 같고요. 네, 요런 블랙 호크도 엄청 착한 가격으로 나왔습니다.
어, 얼굴 이두로 돼 있는데요. 저 적심자리가 안 보이네요. 자연인 것 같아요. 네, 이런 블랙호크 만원에 있습니다. 네, 만원인데요. 세일 받으면 또 팔천 원으로 내려갑니다. 이 아이도 자연이네요. 네, 다 적심자리가 없는 자연입니다. 색깔이 물이 이 아이는 엄청 많이 이쁘게 들었네요. 빨갛게 피망으로 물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블랙호크 만원인데요. 세일 받으면 팔천 원 됩니다. 한번 품어보시고요. 네, 요 아이가 터치미죠. 터치미. 오, 이렇게 터치미는 또 꽃끝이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애인데요. 이 아이가 지금 포트 자체만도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예, 엄청 묵은 아이고요. 밑에 자구들도 엄청 나오고 있고, 네, 이런 멋진 아이가 들어와 있는데, 예, 자연군생입니다. 이 아이도 어, 만 오천 원에 나왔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가득이 들어있는 터치미가 만 오천 원에 드리고요. 예, 사이즈를 한번 볼까요? 사이즈가 이렇게 나옵니다. 십오 센티미터 가량 되네요. 십오 센티미터 가량. 이런 아이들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세일 받으면 만 이천 원 되고요. 터치미가 있고, 여기는 또 이 아이가 어, 네티지아죠. 네티지아. 오, 이렇게 빨갛게 라인을 그리고 있는 네티지아입니다. 엄청 밥도 많고요. 풍성합니다. 십삼 센티미터 포트를 넘쳐나가고 있는, 예, 요런 네티지아가 또 오늘 만 이천 원인데요. 택, 요것도 세일 받으면 만 구천육백 원이 됩니다. 네, 만 이천 원인데 세일 받으면 구천육백 원이 되는 아이가 이렇게 사이즈가 좋습니다. 예, 요렇게 빨갛게 물든 아이도 있고요. 완전히 노-, 라인 끝으로 다 진한 빨강으로 물이 들어있죠. 네, 요런 아이들 만 이천 원에 드리고요. 너무 괜찮습니다. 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루비파인이라고 합니다. 루비파인. 예, 저는 안 길러보고, <laughs> 예, 처음 보는 아이인데요. 오, 잔잔한 얼굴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엄청 많죠. 잔잔한 얼굴이 이렇게 많은 루비파인인데요. 가격은 만 이천 원에 있습니다. 네, 루비파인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물들면 아주 진하게 빨갛게 물이 들면 이쁠 것 같아요. 네, 약간은 뭐 레드베리나 그런 필이 살짝 나는 것 같죠? <laughs> 네, 요런 루비파인 만 이천 원에 있고요. 십삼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가득이 들어 있습니다. 네, 만 이천 원이면 세일 받으면 또 구천육백 원이 되죠. 네, 여기는 덴트라 잼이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든 덴트라 잼이 들어와 있습니다. 어, 덴트라 잼이 이렇게 물들기까지는 엄청 오래 걸리고요. 잘 없는, 어, 물든 모습을 잘 못 봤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이쁘게 물들어 있는 아이가 들어왔습니다. 오, 이쁘죠? 네, 덴트라 잼. 요 포트는 십삼 센티미터 포트고요. 머리두수도 꽤 많은 요 아이를 만 원에 나와 있는데요. 어, 세일 받으면 또 팔천 원으로 내려갑니다. 예, 너무 괜찮죠? 네, 이런 덴트라 잼 만 원에 있고요.
네, 여기 또 크리스마스 군생이 들어왔습니다. 오, 머리두수도 엄청 많습니다. 예, 이렇게 군생 크리스마스로, 어, 외두짜리는, 음, 별로 안 이쁜데요. 이렇게 군생들이 이쁩니다. 이 크리스마스는. 예, 이렇게 머리두수가요, 꽤 많아요. 한 오 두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군생들 가격 만 원에 있을 때 품어보시고요. 오, 십삼 센티미터 보트에 이 아이는 막 약간 철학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 요렇게 있는 크리스마스 빨갛게 물들고요. 라인 끝으로 엄청 진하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달달 묵어진 아이인 것 같아요. 보트 십삼 센티미터 이런 아이가 있는데 가격 만 원에 있습니다. 세일 받으면 팔천 원 되고요. 네, 여기 또 레드베리, 우리 다육맘들이 다 좋아하시는 레드베리입니다. 레드베리. 오, 이 아이가 한 몸이라고 합니다. <laughs> 사장님께서요, 예, 한 몸인지 아닌지 정확하게 한번, 어, 뽑아봤다고 합니다. <laughs> 한번 보려고 한번 뽑아봤는데요. 다 한 몸이라고 합니다. 네, 십삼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가득이 들어있는 요 레드베리가 있는데요. 한 몸 자연이라고 합니다. 가격은 만 오천 원. 네, 만 오천 원에 이렇게 있는데요. 엄청 밥이 풍성하고 좋습니다. 네, 요런 아이들 자연군생 너무 괜찮죠? 네, 열심히 지금 이렇게 또 잔잔한 얼굴들이 많이, 예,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너무 이뻐요. 어, 레드베리는 다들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요 십삼 센티미터 포트 가득 있는 아이 레드베리 만 오천 원에 있는데요. 세일 받으면 만 이천 원 되고요. 네, 여기가 멜로망스라고 합니다. 멜로망스. 예, 멜로망스는, 어, 이렇게 젤리기가 있네요. 네, 저는 멜로망스를 켜보지는 않았는데요. 이렇게 젤리기가 있네요. 이 멜로망스가, 예, 말간의 모즈라고 합니다. 이렇게 생겼는데요. 엄청 젤리기가 있고 너무너무 멋있게 생겼죠. 엄청 잔잔한 얼굴도 엄청 많이 들어가 있고 십, 네, 십일 센티미터 포트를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머리 두수가요, 셀 수도 없이 많고요. 다 젤리기가, 젤리기가 있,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멋있는 것 같습니다. 완전히 돌덩어리처럼 단단하게 잘 달궈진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은 다 묵은 아이들이라서 살짝 분리되는 수도 있다고 합니다. 네, 키우다, 어, 뽑다가 분갈이 하실 때 잘 뽑아가지고, 예, 분리되지 않도록 잘 조심해서 분갈이 하시면 됩니다. 십일 센티미터 포트에 머리두수 이렇게 많은 멜로망스가 있는데요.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네, 다 젤리기 있는 아이 이렇게 한번 켜보시고요. 네, 여기는 또 핑크 스텔라입니다. 핑크 스텔라. 어, 핑크 스텔라가 얼굴이 다 잔잔한 얼굴들이 많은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는 좀 큼직큼직한 얼굴이 많은 애, 아니, 많은, 많으네요. 이 아이는. 예, 이렇게 큼직큼직하네요. 얼굴, 얼굴들이. 어, 괜찮죠? 예, 이렇게 핑크 스텔라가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요. 어, 보트는 이렇게 뭐, 어, 팔 센티미터 보트에 예, 팔, 팔 센티미터인가요? 구 센티미터인가요? 요런 포트에 이렇게 많이 얼굴이 가득이 채워져 있는 아이인데요. 얼굴이 한 육, 칠 두 되는 것 같습니다. 둘, 넷, 여섯, 육 두. 네, 육 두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색깔도 빨갛게 물드는 아이고요. 네, 색깔 이쁘죠? 색깔이 진한 빨강으로 물드는 요런 아이가 있습니다. 어, 얼굴 수, 얼굴도 큼직해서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잔잔한 얼굴로 돼 있는 아이들만 봤는데요. 핑크스텔라. 음, 이렇게 큼직하고 좋습니다. 가격이 너무너무 또 착하네요. 육천 원이라고 합니다. 예, 이런 아이 육천 원에 한번 품어보시고요. 네, 요 아이가 또 몽블랑이죠. 몽블랑. 오, 라인을 아주 빨간 입, 입술 라인을 그려가지고 너무너무 이쁘게 생긴, 예, 몽블랑입니다. 이렇게 입장도 통통하고요. 예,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습니다. 네, 몽블랑은 진짜 키울 맛이 나는 아이죠. 아이죠. 예, 이렇게 라인을 빨갛게 그리는 아이라서 다들 좋아하십니다. 몽블랑. 예, 이 아이 육천 원에 오늘 해드립니다. 육천 원. 그 대신에 이 아이는 세일이 안 된다고 합니다. <laughs> 네, 세일 안 되고 세일 제외입니다. 이 아이는 그대로 육천 원을 주셔야 된다고 합니다. 어, 엄청 착한 가격에 나온 거라고 합니다. 이 아이 원래는 만 원을 받아야 되는 아이인데요. 오늘 육천 원으로 세일 제외로 해드립니다. 너무 이쁜 아이 한번 품어보시고요. 네, 요 아이가 또 커스피닷컴입니다. 커스피닷컴이요. 물드니까 이렇게 이쁘네요. 커스피닷컴 철화입니다. 예, 요렇게 있는데요. 다 이렇게 철화기도 있고 생얼도 있고 이렇게 있는데 요 아이는, 어, 사천 원인데요. 여기서 이십 퍼센트 하면, 어, 삼천이백 원 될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 커스피닷컴 철화라고 합니다. 네. 아, 네, 한번 키워보시고요. 네, 요 아이가 또 슈퍼 미니마인데요. 엄청 층수가 촘촘해가지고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죠. 예, 촘촘합니다. 예, 이렇게 봉긋한 수형도 멋있고요. 얼굴 두수도 엄청 많죠. 네, 이렇게 생긴, 어, 커스, 요 아이는 슈퍼 미니마. 얼굴 두수는 한 둘, 넷, 여섯 두. 네, 둘, 넷, 요 아이는, 어, 사두네요. 예, 여긴 더 많아요. 시-, 머리 두수가. 네, 요 먼저, 에, 찜 하시는 순서대로 머리 두수 많은 아이부터 보내드립니다. 예, 슈퍼 미니마인데요. 엄청 오래 묵은 아이 같이 보이죠? 네, 엄청 층수가 촘촘하고 오래 달궈진 아이 같이 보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가득이 들어있고요. 만 이천 원에 있습니다. 세일 받으면 구천육백 원 됩니다. 네, 요 아이는 더 당선이죠. 당선. 네, 당선이 꽃이 피면 너무너무 이쁘죠. 네, 지금 다 꽃대를 물고 있습니다. 요게 다 꽃대입니다. 여기. 네, 요런 게 다 꽃대인데요. 네, 여기도 꽃을 지금 금방 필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예, 꽃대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꽃도 이쁜 아이고요. 요 아이가 다 나중에는 목대가 생기더라고요. 목대. 분재처럼 목대가 생기면서 크는 아이입니다. 당선인데요. 한번 키워보시고요. 만 원에 나왔습니다. 네, 십일 센티미터 포트에 만 원에 있는데 받으면 팔천 원 됩니다.
네, 이런 또 비안트도 들어와 있습니다. 손톱이 이렇게 진한 점을 꼭꼭 찍은 비안트입니다. 묵으면 묵을수록 이 부-, 어, 손톱 점이요, 더 진해지는 아이죠. 네, 오, 이쁘죠. 이렇게 하얀 분을 바르고, 예, 손톱에 점은 또 꼭꼭 찍어가서 아주 진한 점을 만드는 아이인데요. 네, 이렇게 십삼 센티미터 포트에 얼굴 두수는 삼 두에서, 네, 요 아이는 이 두고, 얼굴이 크면 이 두고요. 네, 얼굴이 좀 작으면 삼 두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가격은 만 이천 원인데요. 세일 받으면 만, 아, 구천육백 원 됩니다. 네, 한번 품어 보시고요. 네, 요 아이가 데비죠. 데비철화. 네, 데비철화가 이렇게 쌩얼도 달려있고, 철, 열심히 이렇게 꼬불꼬불 엮이고 있고, 네, 쌩얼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쭈루루 있네요. 네, 요 데비철화는 세 개 남았습니다. 만 이천 원이고요. 네, 요도 핑크 스텔라가요. 요 아이는 완전 달달 묵은 아이네요. 저쪽에 있는 아이는 좀 덜 묵은 아이고, 요 아이는 완전 묵은 아이고, 어, 요 아이는 만 이천 원짜리네요. 요 아이는 만 이천 원짜리 달달 묵어서요. 이렇게 잔잔한 얼굴이 엄청, 어, 많아진 아이고 색깔도 이뻐졌죠. 어, 요런 아이는 만 이천 원입니다. 세일 받으면 또 팔천, 구천육백 원 되고요. 네, 요 노마드가 있습니다. 노마드 손톱이 긴 바늘처럼, 네, 긴 손톱을 하고 있는 노마드는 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네, 요 와인피치 금도 있는데요. 이렇게 금기가 이쁘게 잘 들어있는 와인피치 금인데요. 십일 센티미터 포트에 가득이 넘쳤습니다. 예, 요렇게 잔잔한 얼굴 엄청 많은 와인피치 금이 이렇게 있습니다. 요 아이는 모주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 빙 둘러 자구가 이렇게 달렸습니다. 너무 멋있죠? <laughs> 요 수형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네, 요런 아이 만 육천 원에 있는데요. 세일 받으면 또 내려가고요. 네, 요 선사인이라는 아이인데요. 아주 잘 달궈진 아이고, 예, 층수가 촘촘해가지고 엄청, 어, 묵은 아이입니다. 네, 손톱도 다 이렇게 진한 손톱, 예, 긴 손톱 아주 점을 꼭꼭 찍고 있는 게 너무 매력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만 원에 있고요. 만 원입니다. 네, 세일 받으면 팔천 원이고. 네, 요런 또 나, 어, 누다도 있는데요. 누다 쫀득쫀득 누다가 아주 젤리가 돼가지고 너무너무 이쁜 누다가 있습니다. 예, 포트는 어, 십 센티미터 포트인 것 같아요. 빨간 포트. 빨간 포트인데 조금 더 큰 포트입니다. 네, 요 아이가 육천 원에 있네요. 육천 원. 네, 이런 누다는 육천 원에 있습니다. 네, 요 아이는 초연입니다. 초연. 네, 우리 다육맘들이 이 초연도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달달 묵어진 초연이 들어왔는데요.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너무 괜찮죠. 사두로 되어 있고요. 네, 요 아이도 사두로 되어 있네요. 네, 요런 아이들 가격 만 오천 원인데요. 세일 받으면 만 이천 원 됩니다. 한번 품어보시고요. 네, 요 아이가 오, 연봉금이죠. 연봉금. 오, 연봉금이 이렇게 이쁘네요. 네, 이런 연봉금이 이렇게 세 개 남았는데요. 세 개 남았습니다. 오늘 가격은 이만 원에 드립니다. 네, 이만 원에서 세일 받으면 만 육천 원 됩니다. 네, 이럴 때 품어 보시고요. 네, 요런 또 햄버르트라는, 험버르트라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어, 하얀 꽃이 이렇게 피어 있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하얀 꽃이 이쁘게 폈죠. 예, 요 아이, 하얀 꽃이 일 년 내내 핀다고 합니다. 요 아이는, 어, 이름이 또 따로 있, 있어요. 하늘의 꽃별이라고 합니다. 하늘의 꽃별. 네, 요런 아이는 오늘 만 이천 원으로 해드린다고 합니다. 만 오천 원에서 가격을 다운을 시켜드렸습니다. 만 이천 원. 네, 이럴 때 품어보시고요. 네, 그러면 구천육백 원 되죠. 네, 요런 아이도 한번 품어보시고, 여기는 리틀 뮤즈인데요. 사, 샤롤 로즈랑 너무너무 닮은 아이. 이렇게 아주 층수가 촘촘해가지고, 네, 아주 싹 이렇게 입을 오므린 모습이 너무 멋있죠. 십, 십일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가득이 차고, 어, 넘치고 있는 이 리틀 뮤즈. 이 아이는 만 원에 있습니다. 네, 요 아이는 또 후레뉴 군생입니다. 후레뉴 군생. 오, 요 후레뉴 군생이요. 잘 만나지지가 않죠. 네, 요렇게 큰 사이즈의 수입은 많이 나오는데, 요렇게 잔잔한 얼굴에 후레뉴 군생이 잘 안 나옵니다. 네, 여기는 삼두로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좀 밑에서 자구 하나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십일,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후레뉴가 있는데요. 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네, 얼굴은 다 이 두 이상으로 이렇게 돼 있는 아이 후레뉴 만 원에 한번 품어보시고요. 세일 받으면 팔천 원 됩니다. 네, 여기는, 예, 요렇게 빨갛게 물드는, 어, 네, 어, 줄리아나 핑크 철화입니다. 줄리아나 핑크 철화가요. 물이 들면 이렇게 피멍으로 듭니다. 완전히 생장점 부분이요. 네, 핏물을 부어놓은 것처럼 빨갛게 물드는 이런 아이인데요. 오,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이렇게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좋아요. <gasps> 엄청 꼬불꼬불 엮여 있고요. 네, 이런 아이는 이만 원인데 세일 받으면 만 육천 원 됩니다. 엄청 꼬불꼬불 엮였죠. 네, 이런, 어, 줄리아나 핑크 철화도 한번 키워보시고요. 색깔이 끝내줍니다. 이렇게 핏물을 부어놓은 것처럼 빨갛게 생장점이 물드는 그런 아이입니다. 네, 이렇게 오, 이쁘죠. 네, 이런 아이 이만 원인데 세일 받으면 만 육천 원 됩니다. 네, 요 아이는 한엽, 한엽 백야입니다. 백야. 네, 백야가 얼굴 이두로 돼 있는 한엽 백야가 있는데요. 만 이천 원에 있습니다. 네, 얼굴이 삼두도 있고 이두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네, 만 이천 원에서 세일 받으면 구천육백 원 됩니다. 네, 요 아이가 라이키인데요. 이렇게 생장점이 진한 빨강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있는 게 너무너무 이쁘죠. 예, 요렇게 오, 이쁘네요. 가격은 만 이천 원에 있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네, 이런 긴잎 적성도 들어왔는데요. 오, 이쁘죠. 손톱이 아주, 예, 점을 다 찍어가지고 너무너무 이쁘네요. 예, 물들면 또 이렇게 오렌지빛으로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드는, 어, 긴잎 적성입니다. 가격 만 원인데요. 세일 받으면 또 내려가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가, 어, 소렌입니다. 소렌. 예, 육천 원에 아주 착하게 나왔네요. 육천 원. 십삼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는 소렌 육천 원에 있고요. 네, 여기가 또 샤넬 젤리입니다. 샤넬 젤리. 동글동글 로제트가 너무너무 이쁘죠. 동글동글. 어, 너무 이쁜 샤넬 젤리 만 원에 있고요. 네, 요 아이가 사라힘의, 사라힘의 철화입니다. 사라힘의 철화. 네, 오, 이쁘죠. 아주 엄청 잔잔한, 예, 이렇게, 어, 생얼도 달려 있고요. 철화가 아주 열심히 엮여 있는, 어, 요런 사라힘의 철화도 한번 켜보시고요. 이만 원에 있는데요. 세일 받으면 만 육천 원 됩니다. 네, 이렇게 생얼도 많네, 많이 달려 있고, 여기는 완전히 철화가 많네요. 예, 철화가 많은 아이 데려가시는 게 나중에 또 비전이 있어요. 다 생얼로 나중에 풀리더라고요. 네, 요 아이가 또, 어, 케라시스 철화입니다. 케라시스. 오, 아주 열심히, 예, 뻗어나가고 있는 게 너무너무 이쁘죠. 오, 예, 아주 열심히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네, 큰 포트로 옮겨주면 대품 될 것 같습니다. 예, 요렇게 이쁘게 케라시스 철화가 있는데요. 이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예, 생얼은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 케라시스 철화 생얼. 엄청 입장도 두툼하죠. 네, 그러나 이만 오천 원에서 세일 받으면 이만 원 됩니다. 요 아이가 네온 철화입니다. 네온 철화. 오, 색깔이요. 너무너무 이쁘죠. 빨갛게. 요즘 들어서 더 빨갛게 더 이뻐진 것 같아요. 네, 요렇게 이쁜, 어, 네온 철화가 있습니다. 이만 원에 있는데요. 네, 세일 받으면 만 육천 원 됩니다. 판은 또 엄청 건강한 판이죠. 네, 이렇게, 네, 통판으로 돼 있고요. 가격 이만 원에 있습니다. 네, 요 르노아르가 있는데요. 두 개 남았습니다. 르노아르. 색깔도 이쁘고 여름에도 이 색깔을 유지해주는 아이죠. 입장도 두툼하고 너무 이쁘죠. 네, 르노아르는 만 사천 원에 있고요. 네, 요 아이가 퍼플 샴페인입니다. 퍼플 샴페인. 예, 아주 꽃감처럼 분을 엄청 이쁘게 올리고 이렇게 선을 싹 분으로 그리고 있는 게 너무 이쁘고요. 잎을 싹 봉황필로 오므렸습니다. 네, 요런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어, 퍼플 샴페인은 만 오천 원인데요. 세일 받으면 만 이천 원 됩니다. 네, 요 스노우 바니가 있는데요. 머리두수 엄청 많은 스노우 바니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머리두수가 엄청 많죠. 네, 이런 아이 만 이천, 만 사천 원에 있고요. 네, 요 또 잼스톤이 들어왔습니다. 잼스톤. 엄청 사이즈가 좋고요. 엄청 묵은 아이입니다. 네, 잼스톤 너무너무 멋있죠. 어, 이 잼스톤이 살짝 몸값은 있는데요. 예, 이쁜 거는 아주, 예, 이렇게 특이하고 이쁜 게, 예, 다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요 얼굴이 이 두짜리도 있고 일 두짜리도 있고, 예, 요 아이는 이만 오천 원에서 세일 받으면 이만 원으로 내려갑니다. 이럴 때 품어보시고요. 네, 온슬로우가 달달 묵어져 가지고 색깔이 이렇게 완전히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있는 온슬로우가 들어있습니다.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달달 묵어진 얼굴이죠. 어우, 너무너무 이쁘고요. 어, 색깔이 너무 이쁘죠. 어, 요렇게 묵기까지는 엄청 오래 걸리죠. 네, 요렇게 초록한 모습에서 약간 노리노리한 모습으로 바뀌다가요, 나중에는 요렇게 핑크로 바뀝니다. 예, 요 아이는 완전 머리 두수가 꽤 많네요. 예, 요런 아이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만 오천 원인데요. 세일 받으면 만 이천 원 됩니다. 요 아이가 담비라는 아이죠. 담비 만 이천 원에 있습니다. 십삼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네, 그 다음 여기 제스타 만 이천 원에 있습니다. 제스타 요런 아이도 한번 켜보시고요. 제스타 만 이천 원이면 세일 받으면 구천육백 원 됩니다. 여기는 잼, 리틀잼이죠. 리틀잼이 지금 초록한 모습이지만, 네, 나중에 물들면 엄청 진하게 빨갛게 물드는 아이 만 이천 원인데요. 세일 받으면 구천육백 원이고요. 네, 요런 또 레몬로즈가 들어와 있습니다. 레몬로즈 금인데요. 네, 목대도 있고 완전 묵은 아이입니다. 예, 이만 원에 있고요. 네, 세 개 있습니다. 세 개, 세 개 있고요. 이만 원입니다. 세일 받으면 만 육천 원 됩니다. 네, 요 아이는 또, 오, 이쁘죠. 요 아이 홍매화. 엄청, 어, 물이 이제 들기 시작했네요. 홍매화가 빨갛게 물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네, 가격표가 안 나왔네요. <laughs> 한번 문의해 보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